형 개인적으로 주문매듭구슬이 유미 꿀템이라고.
싫어? 이기든 지든 막판 브랜드 갑니다. 브랜드. 이거는 상체에서 라이즈가 10death 받고 시작하니까 아니 어쩔 수가 없어. 일단 10death 받고 시작하니까. <laughs> 유성끈 히맛 킹사 포에. 아, 인벤가? 인벤네. W 쓰고. Oh my god! 이런 이걸 죽네.
First Blood.
Q점멸 보고 점멸 쓰지. 맞고 점멸 쓰면 슬로우 때문에 죽지. 화곤 피유생콘 훅! 히히. 상대 원딜 3분의 1피. 훅! 비전을 안 써? 수학이 좀 후반을 보는 픽이라 라인전을 일단 부숴야 되는 게 기초입니다. 수학은 좀 존버해야 돼. 템포가 좀 느려요. 어딜 피하려고 이제야. 맞으면 킬이었다. 바로 점멸 썼다. 맞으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발 아군들 그만 당해줘 제발. 피들 콜라 왔다 가자. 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 이거 죽을래? 자신 있나? 자신 있나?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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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이즈가 건방진걸? 나 브랜드야. 범이다 씨. 까비. 죽이든가 죽여봐. 자신 있나? 자신 있나? 좋아. 난 안 죽어. 느려. 다이브 쳐봐라. 치겠다 진짜. 도망가야지. 자신이 있을 수밖에 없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킹하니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상체 제발 터지지 마. 터지지 말아줘 제발.
적 더블 킬.
와드 바꿔줘. 스멜 구려. 스멜 구렸는데 이거 앨리스가 역시 좀 세네. Oh my god! 아니 조졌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지.
아, 조질 뻔했네. 나이스. 아, 용가리 가자. 이렇게 잡았어. 브레스트 파이어. 아니, 궁이 왜 안 나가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궁 썼으면 킬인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본체가 터져버렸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까마귀! 카사딘 어딨어? 어디서 뭐해? 빨리 와!
적 triple kill.
아니, 사딘이 왜 빵상방이야? 아니, 대체 어디서 뭐하는 거야? 우리 미드 뭐해? 아까부터 미드가 왜 이래? 그렇지, 잡아줘. 잡으면 인정?
정되어
한 번 크면은 괜찮지? 살았었는데. 어? 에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빼자, 바로. 이거, 아이고, 씨, 도망쳐야 되는데. 아이. 아, 못 간다. 가면 죽어, 나도. 궁 많고. 좀 빼지, 이거. 갈 걸 그랬나? 뭐지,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왜 어디까지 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구해주기 잘했다. 정말 후회, 어?
중입니다.
희망은 bottom뿐이네, 진짜. 정말 봇밖에 없잖아. 아, 이번에도 이래? 오면 응수. 궁 쓰고 가야 돼! 아, 이거 마무리 짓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트페는 그냥 폭사시킵니다. 절대 그냥 안 죽죠? 데려갑니다. 어? 나이스 공포! 이거 이주가 골드 주머니야, 진짜. 이주 조져야 돼. 돈 주머니야.
제압.
나이스 킹트록스! 이걸 또 킹트록스가 한 건 하네. 전령 타워까지 맞고 미친 이득이다. 공포 먼저. 그렇지. 컷. 유생권. 느리구나. 느리구나. 프레스트 화이어. 오이 오이. 나를 잡는 건 무리라고.
적을
템포 따라오세요. 요 정도는 해줘야지 딜포토라는 겁니다. 후! 몰래 파밍하자, 몰래. 원딜들이 보면 격노하니까 몰래. 안 볼 때 몰래 한두 개씩 섭취해줍니다. 빼자, 이거. 원딜 없어가지고 저기 5명이야. 정말 잘 싸우면 가능해. 이렇게. 일단 브레스트 파이어 발라주고 잡아줍니다, 이렇게.
브레스트 화이어. 내가 용까지 먹고 더블 킬이네. 폭발은 예술이걸랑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칼! 궁만 쏘도 진짜 1인분이야. 화력이 세면은. 이 정도 되면 이제 못 막습니다. 미드 라이너 그 이상으로 세요. 제가 또 딜 서포터는 권위자죠. <laughs> 피들이 요새 후반에 되게 좋아. 딜이 어마무시해가지고 앨리스랑은 급이 다르죠. 일명 그 종자.
땅의 지배자.
종자가 약간 달라. 앨리스는 초반에 터트려야 돼. 온다. 브레스트 화이어! 폭사해라, 잡종들아. 더블 킬. 느리구나. 쓰러지는 것조차. 오! 이 자식이? 우겨넣었다? 얘들아, 마무리! 카사딘, 미니언 골카. 요 정도는 해줘야 딜포터다, 이 말이야. 17,000. 그래도 딜이 2등. 불만 있나? 어? 야, 그래도 카사딘이 5death인데 딜 오지네. 야, 순식간에 세탁기. 드럼 세탁기인데? 5death 했는데 한 번 크니까 못 말려. 짱구도 못 말려.
머리숱이 많아졌어요.